고요한 밤이다. 당신은 지금 이 순간 무엇을 생각하는가? 경제적 어려움이 마음을 무겁게 하는가? 내일에 대한 불안이 잠을 방해하는가? 그런데 최근 평소와 다른 꿈을 꾸지 않았는가? 유난히 선명했던 꿈, 깨어나서도 오래 기억에 남는 꿈. 경전에서 부처님은 가르치셨다. 선업의 결과가 익어갈 때 우주는 먼저 신호를 보낸다. 하늘과 땅과 꿈을 통해 오늘 밤 우리는 꿈이 전하는 풍요의 신호를 탐구한다. 당신이 받은 메시지의 의미를 함께 나눈다. 천천히 호흡한다. 들이마시고 내쉰다. 마음을 열고 귀를 연다. 첫 번째 신호 흐르는 에너지. 맑게 흐르는 시냇물을 본 적이 있는가? 넓고 깊은 강을 바라본 적이 있는가? 투명한 샘물을 마신 적이 있는가? 물은 생명의 근원이다. 경전에서는 이렇게 말한다. 물이 흐르는 곳에 풍요가 흐른다. 맑은 물이 흐르는 꿈은 막혔던 에너지가 풀린다는 의미다. 재정적 어려움이 해소될 신호다. 물의 상태를 기억하라. 맑으면 정당한 방법으로, 흐리면 과정에서 어려움이 있지만 결국 흐름은 시작된다. 물의 양도 중요하다. 작은 개울은 작은 변화를, 큰 강은 큰 변화를, 폭포는 급격한 전환을 의미한다. 깊게 호흡하라. 당신 안의 에너지가 흐르기 시작한다. 두 번째 신호 결실의 계절. 황금빛 들판을 본 적이 있는가? 무르익은 과일나무 아래 선 적이 있는가? 수확을 하는 장면을 목격한 적이 있는가? 곡식과 과일은 결실을 상징한다. 당신이 과거에 심은 선한 씨앗들이 이제 열매를 맺는다. 익은 과일을 따는 꿈은 특히 좋다. 직접 손으로 받는다는 의미다. 예상치 못한 소득이 생길 수 있다. 아직 익지 않은 과일을 보았다면 조급해하지 마라. 과일이 익는 데는 시간이 필요하다. 봄의 꽃, 여름의 성장, 가을의 수확, 모든 것에는 때가 있다. 조용히 마음을 느껴보라. 당신의 결실은 이미 준비되고 있다. 세 번째 신호 신성한 존재들. 하늘을 날아오르는 용을 본 적이 있는가? 땅 위를 기어가는 뱀과 마주친 적이 있는가?
느리지만 확실한 거북이를 본 적이 있는가? 경전에서는 말한다. 용은 승천의 기운을 가져오고 뱀은 숨겨진 보물을 지키며 거북은 느리지만 반드시 도착한다. 용을 보는 꿈은 드물지만 본다면 큰 전환의 시기다. 당신의 상황이 한 단계 도약한다. 뱀은 많은 이들이 두려워하지만 꿈에서는 재물의 상징이다. 특히 황금색 뱀은 강력한 신호다. 숨겨져 있던 기회가 드러난다. 거북이는 인내를 상징한다. 천천히 오지만 확실하게 온다. 조급해하지 마라. 이미 그 길 위에 있다. 네 번째 신호, 풍요의 생명들. 물속을 헤엄치는 물고기 떼를 본 적이 있는가? 살찐 돼지를 본 적이 있는가? 물고기는 풍요와 다산을 의미한다. 특히 큰 물고기를 잡는 꿈은 큰 기회를 잡는다는 뜻이다. 사업의 성공, 승진, 보너스, 좋은 소식이 온다. 돼지는 전통적으로 복의 상징이다. 번식력이 강하고 성장이 빠른 동물, 재물이 불어난다는 의미다. 검은 돼지는 특히 길하다. 천천히 숨을 쉬어라. 풍요의 에너지를 받아들인다. 다섯 번째 신호, 밝아지는 세계. 어둠 속에서 빛을 본 적이 있는가? 지평선 너머로 해가 떠오르는 광경을 본 적이 있는가? 밤하늘에 별들이 쏟아지는 장면을 본 적이 있는가? 빛은 희망이다. 빛은 기회다. 빛은 변화다. 해가 떠오르는 꿈은 새로운 시작을 의미한다. 지금까지 어두웠던 상황에 빛이 비치기 시작한다. 막혔던 것이 열리고 안 되던 것이 풀린다. 별이 쏟아지는 꿈은 여러 가지 좋은 일이 동시에 일어난다는 뜻이다. 한 곳이 아니라 여러 곳에서 기회가 온다. 예상치 못한 곳에서 소득이 생긴다. 하지만 기억하라. 빛을 보았다고 해서 가만히 있으면 안 된다. 빛은 기회를 비춘다. 그 기회를 잡으려면 당신도 움직여야 한다. 조용히 마음을 느껴보라. 당신의 길이 밝아지고 있다. 여섯 번째 신호, 확장되는 공간. 새로운 집으로 이사하는 꿈을 꾼 적이 있는가? 집을 짓는 모습을 본 적이 있는가? 큰 저택을 거닐어 본 적이 있는가? 집은 안정의 상징이다. 경전에서는 말한다. 거처가 좋아지면 삶이 안정된다. 새 집으로 이사하는 꿈은 재정 상황이 완전히 새로워진다는 의미다.
빚이 갚아지고 수입이 늘고 경제적으로 한 단계 상승한다. 집을 짓는 꿈은 당신이 직접 재물을 창조한다는 뜻이다. 새로운 사업, 새로운 프로젝트, 새로운 수입원. 그것이 성공할 것이다. 일곱 번째 신호 상승하는 에너지. 하늘로 올라가는 꿈을 꾼 적이 있는가? 날아다니는 경험을 한 적이 있는가? 구름 위를 걷는 느낌을 받은 적이 있는가? 하늘은 높은 곳, 상승을 의미한다. 당신의 운세가 크게 오른다. 지금까지 땅에 묶여 힘들게 살았다면 이제 날아오를 때다. 구름 위를 걷는 꿈은 근심 걱정이 사라진다는 뜻이다. 경제적 불안이 해소된다. 마음이 가벼워진다. 깊게 호흡하라. 당신은 이미 상승하고 있다. 좋은 꿈을 꾸었다고 해서 풍요가 저절로 오는 것은 아니다. 꿈은 신호다. 씨앗이 싹틀 준비가 되었다는 신호. 그 씨앗이 자라서 열매를 맺으려면 당신의 노력이 필요하다. 첫 번째 준비, 마음을 맑게 하라. 탐욕을 버려라. 원망을 버려라. 미움을 버려라. 맑은 그릇에만 맑은 물이 담긴다. 마음이 탐욕으로 가득하면 풍요도 담기지 않는다. 매일 아침 다짐하라. 오늘 하루 욕심 없이 화내지 않고 원망하지 않고 살겠다. 두 번째 준비, 나누는 삶을 살아라. 가진 것이 없어도 나눌 수 있다. 작은 친절, 따뜻한 말, 진심 어린 미소, 이 모든 것이 나눔이다. 경전에서는 말한다. 나누는 이에게 풍요가 따른다. 세 번째 준비, 언어를 조심하라. 불평하지 마라. 원망하지 마라. 비난하지 마라. 대신 감사하라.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복 받으세요. 말에는 힘이 있다. 감사하는 말을 하면 우주가 듣고 더 감사할 일을 만든다. 네 번째 준비, 몸과 마음을 수행하라. 명상하라. 기도하라. 경전을 읽어라. 몸을 움직이고 마음을 닦으라. 이것이 풍요를 받을 그릇을 만드는 일이다. 다섯 번째 준비, 부모님께 효도하라. 살아계시다면 자주 찾아뵈어라. 돌아가셨다면 기억하고 기리라. 경전에서는 말한다. 부모에게 효도하는 자에게 하늘이 복을 내린다.
여섯 번째 준비 분노를 다스려라. 화는 복을 태운다. 한 번의 분노는 백 가지 공덕을 태운다. 화가 나려 할 때 심호흡하라. 마음속으로 부처님을 떠올려라. 화는 가라앉는다. 일곱 번째 준비 미소 짓는 삶을 살아라. 웃는 얼굴에 복이 모인다. 힘들어도 웃어라. 어려워도 웃어라. 웃으면 사람이 모이고 사람이 모이면 기회가 모인다. 여덟 번째 준비 정직하게 살아라. 거짓말하지 마라. 속이지 마라. 부정한 방법을 쓰지 마라. 그런 방법으로 얻은 것은 풍요가 아니다. 언젠가 반드시 더 큰 것을 잃게 된다. 아홉 번째 준비 감사하는 마음을 가져라. 지금 가진 것에 감사하라. 숨 쉴 수 있음에 감사하라. 걸을 수 있음에 감사하라. 볼 수 있음에 감사하라. 매일 밤 잠들기 전 오늘 하루 감사한 일 세 가지를 떠올려라. 그러면 내일은 더 감사한 일이 생긴다. 열 번째 준비 인내하며 기다려라. 조급해하지 마라. 씨앗을 심고 매일 파헤치면 싹이 트지 않는다. 풍요는 이미 당신을 향해 오고 있다. 조금만 더 인내하라. 조금만 더 준비하라. 깊게 호흡하라. 당신은 충분히 잘하고 있다. 이제 오늘의 명상을 마무리할 시간이다. 편안한 자세를 취한다. 눈을 감는다. 몸의 긴장을 풀어낸다. 어깨에 힘을 빼고 턱에 힘을 풀고 손과 발에 힘을 놓는다. 호흡에만 집중한다. 들이쉬고 내쉬고 들이쉬고 내쉬고 당신이 꾼 꿈을 떠올려 본다. 그 꿈이 전하는 메시지를 받아들인다. 판단하지 말고 저항하지 말고 그저 받아들인다. 풍요는 이미 당신을 향해 오고 있다. 우주는 신호를 보냈다. 당신은 그것을 받았다. 이제 준비하고 인내하고 감사하라. 천천히 호흡한다. 들이마시고 내쉰다. 고요 속에서 평화를 느낀다. 오늘도 수고했다. 당신은 충분하다. 물방울이 하나씩 모여 바다가 되듯 작은 선행들이 모여 큰 풍요가 된다. 당신의 풍요는 이미 시작되었다. 나무석가모니불, 나무석가모니불, 나무석가모니불. 평안한 밤 되길.